꺼져버렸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칠월 십칠일 저녁 여덟 시입니다. 비가 하루 종일 경기 북부, 여기가 경기 북부거든요. 일산. 어마어마하게 벌들이 죽었습니다. 하루 종일 비 와갖고 완전히 퍼부었습니다. 근데도 나가더라고. 지금 미니 벌통에도 벌들이 많이 줄었습니다. 그렇게 많이 안 나갔는데도. 문제는 이 삼 단 대박 벌통. 오늘 한 두 장벌 날라갔다고 생각합니다. 두 장벌. 아, 만약에 이 벌이 증소를 막 가지고 벌통 나누고 갈라놓고 그냥 헐렁한 벌이었었으면 이거 병 납니다. 병. 근데 이게 내가 증소를 안 해주고 벌들이 바글바글한 상태로 그냥 계속 유지를 했기 때문에 장마를 대비해서 벌이 이러지, 만약에 며칠 더 벌어오면은 이게 벌들이 지금 거의 외역벌 거의, 거의 다 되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외역벌은 이번 장마로 엄청나게 타격이 클 겁니다, 아마. 아, 폭포처럼 낸 얘네들이 일단 먼동이 터오면 비가 오건 말건 대팔처럼 날아갑니다. 막 밖으로. 진짜 아까 아, 나 오늘 미친놈처럼 막 날아나가는데 환장하겠더라고요. 뭐 막을 수도 없고. 그리고 쪽박벌통, 얘네는 평소에 출격하는 애들이 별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. 다행히 얘네들은 좀 덜 죽은 것 같아요. 오히려 지금 밖에 나와 있는 벌들이 대박벌통보다 저 쪽박벌통이 더 많아요. 지금 딱 숫자적으로 봐도. 원래 쟤네보다 얘네가 한 네다섯 배 정도 많았거든요. 막 주렁주렁. 근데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. 그리고 쪽박벌통도 많이 죽었어요. 저쪽 물통 옆으로 해서 저쪽으로 해갖고 막 했는데 얘네도 어저께, 어제에 비해서 삼분의 이는 날아간 것 같습니다. 쟤네. 그리고 얘네, 얘네도 많이 죽었어요. 얘네 많이 죽었습니다. 얘네가 저 쪽박벌통보다 외부로 출격하는 애들이 많아, 많았었거든요. 얘네는, 얘네도, 얘네는 사분의 삼 정도 외역벌 날아갔습니다. 그리고 얘네 벌통, 지금 이 벌통 같은 경우는 삼분의 이 정도 날아갔다고 봅니다. 삼분의 이. 지금 여기 벽, 벽으로 해서 막 벽 타고 이쪽 막 분리, 분리된 데 하고 막 하면은 막 얘네도 엄청나게 많이 저기 있었는데 얘는 많이 죽었다고 봅니다. 아, 진짜 비가 왼수입니다. 비, 비. 지금 이렇게 외역벌들이 죽으면 정작 비 그, 비 그치면 태어나겠지만 애들이, 야, 문제가 이럴 때 병이 나는 겁니다. 지금 어, 뭐야, 다 먹었어? 많이 넣어뒀는데 이 새끼들 금세 먹어버렸네. 꿀 많이 있었는데 안에 얘네는. 쟤들, 쟤들, 쟤들도 좀 줘야 되는데 꿀을 사양을 좀 해줘야 되는데 좀만. 오늘 같은 날은 아 아까 진짜 야, 벌 죽은 거 생각하면 막 여기 앞에 막 들어오다가 막 빗물에 맞아갖고 막 그 폭포같이 떨어지는 물에 막 떠내려가는 애들 시작해갖고 아 엄청났습니다. 야, 와, 아까 여기 저 구멍으로 이 바닥에 막 물이 넘실넘실 됐었어요. 막 쓰레빠 신고 나가면 막 참 막 한 발등까지 잠길 정도로. 그리고 이 벌통 밑으로 물이 쩔쩔쩔쩔쩔쩔 내려가더라고요. 여기 원래 뽀송뽀송한 자리인데 저쪽 벽 타고 밑으로 해갖고 그냥 벌통은 이제 위쪽으로 올려놔서 괜찮죠. 이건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화분떡 밑으로 그냥 내려놨어요. 나, 나 밖으로 나가지 말고 그냥 먹으라고 다 건져놨습니다. 어이. 아, 진짜 문제가 큽니다. 문제가 커. 내일도 비 온다고, 뭐 요새 며칠 비 온다고 그랬는데 아무튼 비가 안 와야 되는데. 벌 손실이 두 장, 저게 반장, 음, 두, 얘는 두 장, 반장, 여기 합쳐서, 합쳐서 한 장 날라갔다고 치면은 세 장 반 하고 요 조그만 벌통들에서 세 장 반, 네 장. 오늘 벌 손실이 한 네 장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네 장. 네 장 벌 정도가 손실 났다고 봅니다. 아, 징글징글하다. 뭐 어떻게 뭐, 뭐 날라나가는데 막을 수도 없고, 뭐 이럴 때를 대비해서 증소를 안 해놨었습니다. 증소를 안 해놓고 계속 안 하고 있었던 거죠. 지금 이럴 때 만약에 증소했으면 이렇게 벌이 팍 줄었을 때 증소가 돼, 계속 증소한 분들은 문제가 클 겁니다. 근데 아까 이 쪽박벌통은 한번 열어봤는데 벌들이 너무 주렁주렁 많이 매달려서 소초 한 장 넣어줬습니다. 여기. 여기는 여섯 장, 네 장, 열 장 벌이죠. 아래 여섯 장, 위에 네 장. 그리고 지금 어, 여기는 여섯 장, 여기는 다섯 장 벌 이렇습니다. 여기 여섯 장 벌, 여기는 다섯 장 벌. 근데 이제 다행히 우리 같은 경우 증소를 안 하고 계속 그 막 벌, 벌이 늘어나는 대로 내버려 놔둬 갖고 막 주렁주렁 매달렸길래 다행이지. 이게 다른 저기 같았으면은 다른 다른 분들처럼 막 벌 늘어나는 대로 증소 막 꾸준하게 해준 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어, 뭐야 이거 막 흘러버리는 거 아니야? 근데 이 새끼들은 이걸 왜 안 먹지? 얘 좀 이것도 저건데 흘러버리는데 막 벌 늘어나는 대로 증소 계속 막 미리 증소하는 분들, 이럴 때 병 나는 겁니다. 이럴 때 벌들이 그 벌통 안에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달라붙어 있어야 돼요. 막 벽면에 막 이런 식으로 막. 그래야지 벌들이 나가서 죽으면 걔네들이 그 빈자리를 메꾸는데, 그냥 뭐 한 겹으로 얇게 그냥 벌 들러붙어 있는 분, 썼던 분들, 그런 분들은 아마 그, 어, 개미산 냄새 나네. 씨. 쟤네들이 개미산을 약간 코가 시큼하네. 스큼 막 이런. 개미산들 지금 개미산을 하나, 둘, 셋, 넷 다 넣어놨습니다. 조그만 조금씩 그냥 장기 처리하려고 많이는 아니고 조금씩 넣어놨는데 얘네들이 음, 냄새가 나는구나. 습하니까. 소독도 될 겸해서 넣어놨는데, 그래 저렇게 덕지덕지 달라붙어 있어야지. 그 벌통 속에 이, 이, 이 정도는 달라붙어 있어야 됩니다. 막 두껍게 저렇게 두 겹, 세 겹. 그래야지 벌들이 병이 안 납니다. 지금 이제 날씨가 막 비 오면 서늘했다가 뭐, 응? 또 더웠다가 막 이럴 때 벌들이 이제 그 작년에 보니까 막 애벌레 물어내더라고요. 이럴 때 아침에 나와보면 애벌레 물어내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. 지금 벌이 올해 <clears throat> 주력군 하나, 둘, 셋, 넷, 이게 주력군입니다. 근데 요, 요 미니 벌통 요게 만만치 않습니다. 이게 미니 여덟 장 들어있는데 소초가 작은 게 아까 보니까 어 얘네가 뭐 세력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얘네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쪽에 있는 미니 벌통 쟤네들도 내년에 꿀을 떠먹을 수 있는 주력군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쟤네도 그러니까 지금 하나, 세 개하고 네 개, 일곱 개, 일곱 개의 벌통이 아마 내년에 벌, 그 여왕벌도 괜찮고 그래서 그, 그리고 이 삼 단 벌통은 구왕을 그냥 가, 계속 가져갈 겁니다. 구왕을. 작년 이십삼 년 오월 벌이거든요. 오월 신앙인데 내년에 갈아줄 생각입니다. 너무 그 일을 잘해서 알을 아주 진짜 잘 낳더라고요. 그래서 그 왕으로 다 분봉한 겁니다. 그 왕으로 쫙 다. 근데 확실히 왕 성능이 좋, 좋더라고요.
근데 지금 오늘 죽은 벌 생각하면 가슴이 아픕니다. 아, 나 진짜 주렁주렁 매달렸던 벌이 다 어디로 도망간 거야. 다 없어지고. 아, 참, 석 장, 네 장 벌. 아무튼 최소한 세네, 세 장 벌은 날아간 것 같습니다. 세 장. 이상입니다, 여러분. 이따가 열두 시에 다시 한번 찍어보고 소문 앞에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